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2장 1절로 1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314페이지 스가랴 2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같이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 영광이 되리라. 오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미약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임이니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라 하라 하더라. 아멘. 네, 우리가 계속해서 스가랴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월요일에는 스가랴 서론격에 해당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상들이 지었던 그 죄에 대해 너희가 생각하며 죄악의 길 그리고 악한 행위에서 떠나 여호와께 돌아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 8가지 환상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회복시키시고 인도하시는가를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특별히 1장 8절과 17절 말씀을 통하여서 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말탄 자들의 환상을 첫 번째로 보여주시고, 두 번째로 18절과 21절 말씀을 통해 네 뿔, 네 대장장이의 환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떻게 그들을 돌보시는지, 또 그들을 어떻게 회복하시는가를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오늘은 스가랴에게 보여준 세 번째 환상입니다.
여러분, 집을 지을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있다면 아마 지금은 최신식으로 기계로 다 하지만 이전에는 줄로 땅을 재는 일들을 했습니다. 이것은 정확한 측량 없이 견고한 집을 지을 수 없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가 살펴본 스가랴 2장에도 흥미롭게도 측량줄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측량하는 환상을 통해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 무엇을 말씀하고 계실지를 항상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시고 그 깊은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이 기원전 520년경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성전 재건 공사가 중단되고 이 바벨론으로 인하여서 돌아왔을 때에, 그 땅이 돌아왔을 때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는 그 환상 모습들을 보면서 실망과 두려움 속에 놓여 있었죠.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의구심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하나님께서는 스가랴에게 8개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 8 환상 중 세 번째 환상으로 한 사람이 측량줄을 손에 들고 예루살렘을 측량하는 그 장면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환상은 단순히 이 도시 재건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와 무한한 확장, 그리고 완전한 보호하심에 기초하고 있는 놀라운 메시지라는 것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특별히 1절과 5절 말씀을 통하여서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확장성에 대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스가랴가 본 환상 중에서 한 청년이 측량줄을 들고 예루살렘의 넓이와 길이를 재려고 합니다. 이것은 당시 귀환한 백성들의 관심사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벽을 어디까지 쌓아야 될지, 어느 정도도 규모로 도시를 재건해야 될지에 대한 그러한 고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인간적인 계산과 계획적으로 미래를 설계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천사가 나타나서 그 청년을 만나고 다른 천사가 달려와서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계획은 인간의 측량을 초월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는 작은 도면, 우리가 계산하는 제한된 숫자는 다 담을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이 오늘 이 말씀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귀환자는 약 5만 명 정도에 되는 사람이 귀환을 했습니다. 그들이 생각한 예루살렘은 그 정도 인구를 수용할 크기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성벽을 제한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사람과 가축으로 넘쳐날 도시를 약속해 주면서 그들을 향해서 너희가 바라봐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가르쳐 주고 있죠.
이 모든 것은 오늘날 모든 교회에 적용되는 진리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능력, 우리의 자원, 우리의 상황으로 하나님의 일을 제한할 때가 참 많습니다. 어떠한 비전들을 가지고 앞으로 한 걸음 걸어 나아가려고 할 때마다 우리의 제한된 재정적 상황이나 인원들, 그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일을 우리 스스로 제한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성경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넘어서서 일하시며 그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성령께서 하실 사역들, 그 불가능한 일들을 가능하게 하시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눈을 하나님을 향하여서 무소불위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맞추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그 신뢰하는 믿음의 눈을 가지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또한 4절과 5절은 이 불성벽이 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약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과거 성을 지으면 꼭 있어야 될 것이 성벽입니다. 왜냐하면 성벽이 없으면 아무리 강력한 병력을 가진 도시라고 할지라도 적이 침입하면 무방비 상태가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이 성벽은 생존의 필수 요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쌓은 돌 성벽을 넘어 친히 불 성벽이 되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불성벽은 단순한 방어벽이 아니죠. 이것은 아무도 넘볼 수 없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불기둥은 길을 밝히는 빛뿐만 아니라 적으로부터 보호하는 방패였으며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증거였습니다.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영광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외부에만 머물지 않고 예루살렘 한가운데 거하시며 그 자체만으로도 도시의 영광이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성전이 영광스러운 것이 아니라 성전에 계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건물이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그 건물을 더욱 아름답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다음과 같은 교훈을 줍니다. 우리의 철저한 계획이나 완벽한 시스템이 우리를 안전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안전과 보호는 어디까지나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의 보험으로 저축으로 인간관계를 안전을 추구하지만 어디까지나 그것은 외형적인 그러한 모습일지라도 어디까지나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도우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늘 인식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6절과 9절 말씀을 통하여서요, 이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환상의 초점이 이제 전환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북방 땅 바벨론에 흩어진 백성들을 향해 외칩니다. 오라, 피하라. 이것은 단순한 권유가 아니라 긴급한 명령입니다. 6절 말씀에 내가 너희를 하늘의 사방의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라는 말씀은 이 포로의 고통을 떠올리게 하죠. 하나님께서는 징계로 허락하신 흩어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돌아올 때입니다. 바벨론의 안락함에 안주하지 말고 바벨론에서 나와 시온으로 돌아오라는 말씀입니다. 8절에서 아주 중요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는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눈동자처럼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눈동자는 우리 몸에서 가장 민감하고 보호받는 부분입니다. 조금만 건드려도 즉각 반응하죠. 하나님의 백성을 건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직접 공격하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벨론과 그 백성을 약탈했던 나라들이 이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흔드시기만 해도 그들은 종들에게 노략거리가 될 것입니다. 역사는 이것을 증명하고 있죠. 그 강력한 바벨론도 결국 멸망했고 하나님의 백성은 귀환했습니다. 이제 10절과 13절 말씀을 통해서 이 환상의 절정이 등장하죠. 하나님께서 친히 오셔서 백성 가운데 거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이야말로 가장 큰 축복입니다. 성전이 화려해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도시가 웅장해서 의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무의미한 것이 아니라 유의미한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놀라운 예언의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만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 나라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라는 선언입니다. 이것은 신약시대를 교회를 예표하죠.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복음의 신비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육체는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라고 합니다. 이는 그가 성소에서 일어나 엄숙한 선언으로 이 환상이 마무리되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일어나셨습니다. 침묵하시던 하나님께서 이제 행동으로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그 앞에서 모든 육체, 모든 인간, 모든 피조물들은 잠잠해집니다.
이것은 경외와 찬양의 침묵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말문이 막히는 경험입니다. 우리도 때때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의 길 가운데 여전히 막혀있고 뭔가 도전하려고 할 때마다 가로막힌 담들로 인해서 무너지고 쓰러지고 넘어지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는 그 순간마다 고통 가운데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이제 내가 잠잠하지 않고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너희의 모든 그 강력한 힘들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의 삶을 통하여서 영광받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이죠. 오늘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여전히 역사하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오늘도 순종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주신 환상의 말씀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작은 생각을 넘어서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우리가 눈으로 직접 목도할지는 못할지라도 그 크신 계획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오늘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성벽이 되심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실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